그러니까 딱 터지자마자 정쟁의 소용돌이로 딱 들어오는 거예요.
음.
예, 희생자는 안중에도 없고 무안국제공항 뭐 여객기 사고 이렇게 얘기하면 둔덕이나
어, 절대
음.
무안 자체 내 어떤 활주로 문제나 활주로
음.
공항 자체의 문제로.
네,
음.
예.
짧았니
음.
음.
길었니 그래서 그 지역구 예산을 받아와서
음.
음.
물론 그런 부분 있죠. 그거는 정치권 전반의 병폐예요.
맞습니다.
이 문제는 굉장히 장기적인 얘기잖아요.
음.
음흠.
전국에 있는 모든 국제공항을 다 한번 훑어봐야 되는 그런 사안이 돼요. 저런 식으로 자극적인 뽑아서 이제 이제이를 시작하는 거죠.
음.
권성동 원내대표가 무안이란 말을 빼기로 했는데 서울 지역에 이게 이제 현수막 타이밍이 늦은 거죠.
예. 예.
국민의힘 의원들이 서울 지역에 뭐라고 올렸냐면 무안국제공항 여, 여객기 사고 희생자와 그 가족분에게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그 어.
무안국제공항 딱 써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무안에서 그러니까 호남 지역구 의원들 주로 민주당 의원들이 과도한 예산을 수요도 없는데 갖고 가서 낸 사고 아니냐
음. 음. 음.
음.
음.
추정케 하죠.
음.
여기에 대한 어떤 원인 분석이나 그런 차분한 검토를 통해서 대안 마련에는 동의하지만 이게 지금 현수막 붙인다고 해서 대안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